Gx가 있는데, 자, 일단은 그냥 할 수 있으면 그냥 보고 좀 볼게요. 이게 G의 P가 뭐란 얘기야? A란 얘기 아닙니까? 맞아요? 근데 그냥 역함수 구하자. 요거까지만 정리하고 구할게요. 요거 구하고 합시다. 자, 이거 대입하면 로그 루트 3의 A는 P. 맞습니까? 이렇게? 그죠? 그러면 요 함수를, 역함수를 직접 그냥 구할게요. 구해도 되고 안 구해도 되는데 구하지 말까? 구해요? 구하는 게 편할 것 같긴 해가지고. 그죠? 그럼 얘는 x는 로그 루트 3의 y 이렇게 되는 거지? 그럼 y는 어떻게 돼? 루트 3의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? 맞죠? 그러면 g의 3p라는 거는 어떻게? 여기다가 3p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루트 3의 3p제곱 맞죠? 이렇게. 자, 그러면 얘는 뭐 이대로 일단 둘게요. 그러면 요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? 루트 3의 p제곱이 a와 같잖아. 맞죠? 그럼 얘를 루트 3의 p제곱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죠? 그럼 얘는 뭐랑 같아요? A의 세제곱. 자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해했어요?